안녕하세요. 영상 시작에 앞서 이번 이벤트에 많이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벤트 당첨되신 분들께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. 아쉽게 당첨되지 못하신 분들도 있지만 다음에 또 기회가 있다면 그때 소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께 쪽지로 쿠폰 코드를 보내드렸습니다. 마저 할인 코드를 등록할 수 있으니 더보기 설명란에 해당 코드를 추가하였습니다. 해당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프로모션 코드에 해당 쿠폰을 입력하시면 할인된 가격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. 먼저 Fab 소식입니다. 이번에도 유니티에서 사용 가능한 캐릭터 에셋이 있습니다. 언리얼 에셋도 추후 필요할지 모르니 다 받아두시길 바랍니다. 유니티 소식입니다. 이번 에셋은 육십구 점 구구 달러에 판매되는 Apocalyptic City Pack입니다. 기간은 삼월 육일까지입니다. 폐허가 된 도시를 꾸밀 수 있는 에셋입니다. 아포칼립스 환경을 포함한 도시이기 때문에 좀비물이나 폴아웃과 비슷한 환경의 프로젝트를 진행하시는 분들에게 유용한 에셋이 될 것 같습니다. 쿠폰은 아래 더보기 설명란에 있으니 쿠폰을 입력해서 무료로 받으시길 바랍니다. 쿠폰을 입력하였음에도 영원으로 표기되지 않는다면 결제 취소하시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